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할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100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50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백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아 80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전미예수님, 오늘 집사 일을 그만두게 되는 그 집사의 행동을 주인은 이렇게 칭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집사는 자신의 입속과 자신의 권리를 이용해서 많은 이득을 취하고 또 그것을 이렇게 욕심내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집사 자리를 빼앗기게 되는 그 순간이 오자 기지를 발휘해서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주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어쩌면 인정과 그들에게 어떤 인심을 얻으려는 또 집사의 이렇게 얄팍하고 또 영리한 모습인데도 주인은 그 집사가 영리한 일을 영리하게 대처하였다고 칭찬하곤 합니다.
이 일을 보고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내 중심, 내 욕심의 삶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은 좋은 것이고 그렇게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선한 사람, 좋은 사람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을 갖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베푸는 또 행하는 선행의 일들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선한 사람, 착한 사람만이 되는 것이 신앙인의 삶이 아닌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갈 그 자리가 우리에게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부족함과 약함을 들어서 포기해버리거나 도망쳐버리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그러기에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하느님의 어떤 삶을 담는 모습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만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말해 그분을 닮는 삶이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면서 선한 행위만을 하는 삶에서 넘어가 하느님처럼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는 삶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전부를 희생할 수 있는, 내어놓을 수 있는 삶이 되는 삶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간적 능력과 계획으로는 너무나 불가능하고 터무니없는 일이겠지만 그러한 삶을 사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의 삶을 사는 것이 됩니다. 그렇게 세상의 시선에서는 완전히 손해보고 실패하는 삶으로 비춰지는 그 신앙인의 삶은 그분의 빛 안에서 진정한 기쁨이면서 희망인 삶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게 우리는 하느님 앞에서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이 진실함을 고백하면서 그 부족함 안에서 은총을 청하면서 새로운 하느님 닮음의 삶을 매일매일 새롭게 경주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그 삶을 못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포기해버리고 우리가 외면해버리는 삶이야말로 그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느님 앞에 얼마나 겸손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머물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은총과 지혜를 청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단순한 선행의 삶을 넘어 진정한 겸손과 헌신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삶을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오늘 미사를 계속해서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